대게.
대게는 이런 거는 키로에 68,000원. 그 위에 거는 73,000원.
아, 죽은 거죠?
아니요, 사는 거예요. 왜 죽어요?
살았어. 아, 움직이네. 아, 그거는 어떻게 파는 거예요?
35,000원 1kg에. 요거 지금 2만 원치예요.
두 마리에 25,000원이에요?
예, 5개 600g 2만 원이요.
아,
그냥 드시고 정도 드시기가 딱 좋아요. 안 하고 드릴까요?
안 하고.
안 하고 있습니다.
킹크랩이나 대게 하세요.
대게 어떻게 해요?
대게 6만 원까지 드릴게요, 언니.
아, 1kg에 6만 원이에요?
키로에 6만 원. 자, 이렇게. 엄청 살도 좋고. 실하고 좋잖아요.
한 마리에 얼마나 나올까요? 몇 킬로 나와요?
얘들은 크고 적고 몇 분이 되시는 분들.
두 명이요.
대게 6만 9천 원 나오네.
69,000원?
커요. 다 1kg 이상씩 나와.
아,
자, 이렇게 해서 두 명 먹고 충분히 먹고.
12만 원이에요?
12만 6천 원, 12만 원 주셔요. 걔는 진짜 좋아.
1kg에 6만 원인 거예요?
그러니까 12만 원 주시면 뒤에 것도 6천 원 또 빠져버리잖아.
16만 원에 가져가요. 제가 제일 싸게 16.
15만 5천 원 그럼.
안 돼요. 제가 진짜 그렇게 많이 못 벌어요.
예, 15만 5천 원.
16만 원에 서비스까지.
이거 서비스.
아, 그거 안 돼요.
아, 뭐야, <laughs> 이걸 줘야지.
아유, 그거. 쪄서 가져가는 거요?
아, 위에서 먹었어.
식당.
근데 식당이 어디더라?
사주세요. 가격이라도 물어보세요. 킹크랩 대게 다 있어요.
제가 이거는 쪄서 살이 없으면은 돈 내드릴 거예요.
아니야, 얘가 5만
17만 원 정도 나와요. 10만 원, 2.5, 7만 원.
17만 원.
7만 원. 여기다가 가리비랑 석화랑 서비스나 많이 드릴게요, 제가. 가격은 딴 데는 7만 5천 원짜리예요. 똑같은 거는. 거짓말 치는 게 아니에요.
진짜.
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17만 원 나와요, 이거.
잠깐만, 그 얼마라고? 7만 원.
여기다 이거만 하시면 나머지 서비스 챙겨드려요. 가리비랑 해가지고 여러 가지 챙겨드릴게요, 제가. 그리고 명함 하나 챙겨드릴게요.
얘는요?
이걸 한번 달아볼까요? 23만 원 정도 나와요.
두 마리 먹으면 작은 거 두 마리가 나요. 큰 거 한 마리가 나?
킹크랩은 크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. 오히려 작은 맛은 똑같아요. 살만 좋은 거 골라가시면 맛은 똑같아요. 크나 작으나. 크나 작으나 살은 똑같아요. 이렇게 두 마리 하시려고요?
아니, 아니.
차라리 그냥 요거 한 마리에다가 다른 그냥 서비스나 받아가세요.
어.
두 마리는 너무 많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다가 석화랑 그리고 제가 새우 좀 빼서 올게요.
어.
<laughs> 새우 빼서 그냥 저희 물건 아니라 새우를 많이 드세요. 드시고 가실 거예요 오늘? 쪄서 집에 가져가실 거예요?
이건 뭐예요, 이거?
어떤 거요?
이거?
이거는 킹크랩마다 다 있어요. 이게 이거 찌기 지방, 그렇죠.
이건 뭐예요? 해충이야?
바다에서 묻는 거예요. 그냥 지방이라고 보시면 돼요. 찌기 전에 한번 싹 헹궈줘요. 찌고 나서.
찌는 건 공짜예요?
아니요, 10,000원 들어요.
만 원이요? 저는 5,000원이라는데 왜 10,000원이에요?
원래 키로에 5,000원이에요. 그러면 한 마리가 그러면 이거 2kg가 넘어가니까 10,000원이 넘어간다는 소리예요.
어.
전 그냥 한 마리 그냥 다 쪄서 10,000원이에요. 조기까지 다. 다 쪄서 10,000원이에요.
아니, 집에 가서 먹을 건데?
그냥 쪄서 그냥 집에 가져가실 거잖아요. 이모 7,000원만 해줄 수 있어요?
아니, 집에 가서, 아니에요. 방금 집에 가서 찌는 게 아니라.
아, 찌실 줄 아세요?
그래, 그래서 공짜라는 거 아니야?
알면은 찌시는 게 낫고 모르시면 그냥 쪄가세요. 괜히 잘못 쪘다가 큰일 나지 말고. 이거 찌는 거는 받침대 있죠? 그거 뜸도 들이셔야 돼. 마지막에 5분 10분 정도 들이시고, 처음부터 해가지고 한 20분 정도 찌시고 뜸을 한 5분 정도 들이시고 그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.
우리 저번에 쪄먹었잖아. 그냥 집에 가서 찔래요.
그냥 집에 찌실게요?
예.
아, 싸게 쪄줄래? 그러면 5,000원에 그냥? 쪄가시는 게 나아요. 저는 쪄가지는 걸 추천해요. 아이스박스 포장해드리니까 식지도 않아요. 얘네 잘못 찌실 것 같아갖고 그냥 아이스박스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말고 나머지 제가 드릴게요.
저요?
그냥 5,000원만 받아주세요.
예.
석화요?
이거 가리비 없어, 사장님?
알겠습니다. 네, 뭐 드릴까요?
가리비?
가리비요?
가리비 넣어주세요.
가리비 다 갈게요.
결제 이모가 한번 해드릴게요. 여기 카드 될까요? 얼마세요? 23만 원. 찐값은 9,000원만 주세요. 나머지는 저희가 낼게요. 뭐 드시게요? 사장님?
이거 대게, 대게.
대게는 이런 거는 키로에 68,000원. 그 위에 거는 73,000원.
아, 죽은 거죠?
아니요, 사는 거예요. 왜 죽어요?
살았어. 아, 움직이네.
응.
아, 이게 얼마예요?
뭐 키로에 8만 원이요.
어,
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 지금 뭐 안 좋더라고 싸게 드릴게 그냥 두 마리 가시면.
요거는 이렇게 하시면 25만 1,000원 나와요.
4.5kg.
예.
그거에 얼마예요?
요거, 그럼 요거 요렇게 두 마리 요렇게 하실래요? 아니면 요거 조금 작은 사이즈도 있고. 24만 원만 주세요. 24만 원이요. 24만 원 주세요. 24만 2천 원 받아야 되는데 그냥 24만 원 주세요. 이게 지금 5만 5천 원, 25만 2천 원 나와요. 그냥 24만 원만 주세요.
키로에 55,000원이요? 이거 너무 비싼데?
아니 지금 키로에 5만 5천 원 하면은 25만 1,000원 나와요.
그러니까 어차피 너무 비싼데?
5만 3천 원씩 해서 그냥 24만 원 가져가시려면 가지세요.
아유, 53,000원이요?
네.
너무 비싸.
아니요, 저는 원래 생으로 안 먹어요.
음. 그러면 그건 어떻게 해요?
낙지.
낙지는?
낙지는 한 마리 13,000원, 두 마리 25,000원. 요거는 세 개 10,000원.
아, 아, 그거는 얼마라고 했죠? 해삼은?
해삼 보통 두 개, 세 개.
두 개, 세 개에 10,000원?
2만 원.
20,000원? 아.